채팅으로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 일 번, 이 번, 이 번. 다행히 키는 먹어요. 오. 한 천 계단쯤 가면은 손 아마 풀릴 거예요. 제 생각에는 제 손이 풀릴 건데 그때 이제 딱 방 제목을 말씀드려서 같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 제목은 다 들어와. 자신 없는데? 박공구구공 뭐지? 네, 박님 안녕하세요. 일단 일 승? 한 분당 세 판까지 할게요. 아, 파마머리시네. 저 친구 뭐였더라? <laughs> 까먹었다. 최소한 잘한다는 거. 근데 님들아, 근데 저 컴퓨터인데. 아, 눈 아파. 눈 아파. 사백 계단까지는 가야 되는데. 와, 아니 왜 다들 안 떨어. 나이스, 이겼다. <laughs> 마지막? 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다음 방 뭘로 할까요? 방 제목 파마머리. 아, 못하. 아, 참고로 중복 참여할 시에는 제가 그냥 나가도록 할게요. 저분은 이제 기본으로 유리 인간을 가지고 오셨네? 그러면은 유리 모드에서 오백 점 가실 실력이면은 어... 힘들 텐데. 아, 좀 못하시는 분들을 와주시면 안 되나?
유린가는 제 기준에서는 좀 높은데? 천천히, 일단 천천히. 오케이, 일단 일 승. 일단은 좀 운 좋게 일 승은 한 것 같아요. 이제 그 다음이 문제인데. 어? 어? 띠용? 이걸? <laughs> 왜 이렇게 삼백 점 가는 게, 어? 어? 와우. 와, 수고하셨습니다. 컴퓨터 재밌네요. 폰으로 하면, 폰으로 하면은 밸런스가 좀 안 맞아서. 희랑이님인가? 화랑이님인가? <laughs> 잘 못 봤다, 닉네임은. 안녕하세요. 같은 바니걸이시네. 바니걸. 오. 천천히 가줄게요. 빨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니야. 일단 안 떨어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. 그래도 시참인데 힐러 자존심 있는데 십 연승은 가져야겠지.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? 십 연승쯤은? 어?
쭈빼기.
너무 어려운데? <laughs> 네일님 안녕하세요. 저분도 못하시는 분이 아닌데 제발 초보분들 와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어. 어. 졌다. 수고하셨습니다. 좀 같이 가. 좀 같이 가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닉네임 보니까 뭔가 같이 가드리고 싶다. 아, 그럼 제가 헷갈려서 못 가요. 컴퓨터는 헷갈려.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계단을 먼저 보내드려서 또 이제 또 하늘로 먼저 보내드리는 거지. 그러면은 제가 이기겠죠?
어? 아, 이거 실수야 하면서 제대기를 요청을 하면은 상대는 나가있죠. 승리가 안 된다. 수고하셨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손이 풀린 것 같아요. PVP를 사십 판을 했는데 안 풀린 거면 이상한 건 거겠죠? 이제 한 삼백 점은 기본으로 올라가지.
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 really fine.
네, 삼백 점만 기본으로 올라가는 걸로.
You just can't get into
한 판 더요. 찐찐막. 오. 다 오백 승을 넘지 않나요? 나 왜 이렇게 못해졌지? 제 실력 어디 갔죠? 어디로 갔지 내 실력? 어? 일 승 이 패, 삼십이 승 이십삼 패. 사십 분까지만. <laughs> 잘한다 힐러님 실력이 어디로 갔지? 어? 저분 만나지 않았나? 아닌가? 아니, 캐릭이 다른 건가? 만났나 저분? 만났을까요? 안 만났을까요? 중참인가? 중복인가 저거? 캐릭터는 아까 그 천이백 승 한 분이신데? 승리수가 달라요. 누군지 모르겠으니까 무승부로 끝냅시다.
오, 저분도 이제 마지막이라고 잘 하시네? 어? 졌습니다. <laughs> 삼십오 승 이십팔 패 마무리.